그러니까 이 실체를 왜 만들었냐? 돈이 왔다 갔다 하기 위해서 만든 겁니다. 근데 요즘에 씨디, 엘피 이런 거로 음악 들으십니까? 전부 다 스트리밍으로 듣죠. 돈을 내는 실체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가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왜냐면 실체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이제 뭐 무슨 뭐 월 구독료 뭐, 뭐 사천 원, 팔천 원 내면 그거를 매일 들으시는 그 음악들의 작곡가, 편곡가들이 다 나눠 가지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비즈니스가 옛날에 이 실, 실질적인 이 물리적인 이 개체가 팔리는 거하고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옛날에는 씨디를 팔면 끝났어요. 이 사람이 가서 그 씨디를 한 번 듣는지 백 번 듣는지 어떤 곡을 듣는지 이런 거 몰랐는데 이제는 정확하게 나옵니다. 고객의 접점이 확대가 됐죠. 아, 내가 앨범을 냈는데 이십 대 여자분들은 무슨 곡을 좋아하고 오십 대 남자분들은 무슨 곡을 좋아하고 밤에는 주로 무슨 곡을 듣고 낮에는 주로 무슨 곡을 듣고 정확하게 알아요. 그래서 상품이 디지털화가 되면서 사업의 구도도 바뀌지만 고객의 접점과 데이터가 정말 많아지더라. 그래서 상품의 디지털화가 첫 번째 중요하고요.